빅뉴스가 하나 나온 거죠. 4월 초에 평양에서 남쪽 예술단의 공연이 열린다. 작곡가 겸 가수 윤상 씨가 그 단장을 맡았다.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송월 단장의 예술단이 내려와서 공연을 하고 가고 나서 일종의 이제 답방? 그 차원에서 지금 공연이 열리는 건데, 일단은 지금 오늘 나온 보도까지를 보면, 또 보도가 연속해서 나올 겁니다. 우리 방송 이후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북한에 가는 공연하시는 분들, 가수나 이런 분들이 누구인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어요. 자, 이 와중에 윤상의 종북 논란이 <laughs> 있어가지고 윤상 씨의 종북 논란 이야기 잠깐만 할게요. 논란이라 할 것도 없고 그냥 무식한 것들이 가짜뉴스 퍼뜨린 건데, 방자경이라고 중국 분인가요? <laughs> 이름이 왜 이러지? 나라사랑 바른 학부모 실천 모임이라고 하는 분의 트위터에 이렇게 썼어요.
문보궐 정권은
잠깐만요. 문재인 대통령이 보궐 대선으로 당선됐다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조롱하는 거죠.
네, 문보궐 정권은 반 대한민국 세력들과 한 편을 먹는다. 윤상 씨라면 김일성 찬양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곡한 간첩 윤이상. 5.18 광주 폭동 핵심으로 보상금 받고 월북한 대동고 출신 윤기권. 김일성이 북한에서 만든 5.18 영화의 주인공 윤상원. 이들 중 누구와 가까운 집안입니까?
염병하네 진짜.
일단 윤상 씨의 본명은 이 씨예요. 이윤상이에요. <laughs>
아니 그리고 여기에 나온 그 팩트들이 다 틀렸어요. 팩트가 아닌 완전 이거는 99.999가 아니고 이건 200% 가짜 뉴스예요.
가짜뉴스라는 이름을 붙여주기에 좀 부끄러워요. 그냥 헛소리예요, 그냥.
임을 위한 행진곡은 일단 윤이상이 작곡한 게 아니고요. 김종률 씨가 작곡하고 백기완 선생이 작사한 것으로 알려진 그런 노래고요. 일단 틀렸잖아요. 그리고 뒤에 나머지 나와 있는 것도 다 거짓말입니다. 지금 윤상 씨가 예술 감독이 내정이 되니까 윤상 씨를 까기 위해서 뭔가를 들이댔지만 팩트가 맞는 게 단 한 가지도 없는 이런 상태로 지금, 그러니까 이런 공연의 단장을 맡으면 종북으로 까버리는 거예요. 정말 비열한 거죠. 예.
근데 이런 식의 윤이상이라던가 뭐 월북한 대동고 출신 윤기권이라던가 이렇게 팩트하고 소설을 적절하게 섞어서 지금 돌아다니는 가짜뉴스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게 이런 데서 나왔다는 게 보여주는 일부분인 것 같아요.
삼지연 악단 공연할 때 마지막에 서현 씨 나왔잖아요.
예.
소녀시대. 이때도 서현도 종북이다 이런 식으로. 얘네들 어떡하면 좋니? 왜냐면은 미국도 지금 북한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하는 트럼프가 있는데 종북이잖아.
종북이네.
뭐 그러면 저 북한 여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저도 종북인가요?
종북이지.
아, 예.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사람들 그냥 평생 북한 싫어하면서 그냥 사세요. 바라지도 않아, 뭐가 바뀌기를.
단 미국도 등 돌렸고요. 북한과 만나면 다 종북이야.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거예요, 대안이.
야, 이런 사람들은 진짜 실제로 북한 사람 만나면 그 자리에서 오줌 싸겠네요. 무서워가지고 막.
이승만 때부터 지금까지 북한 빨갱이론에 의해서 잡혀가고 다치고 죽고 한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정권 유지를 위한 목적으로 뭐 옛날에는 종북이라는 표현 안 썼고 친북 이런 표현 많이 썼죠. 친북.
예, 예.
친북 또는 빨갱이 간첩으로 몰아서 지금까지 탄압해오면서 정권을 유지해왔던 자들이 이런 논리대로라면 그냥 트럼프부터 종북이라고 시위를 하십시오. 미국 대사관 앞에 가서 트럼프가 왜 북한 김정은을 만나냐라고 시위를 하면서 트럼프 탄핵을 주장하는 게 맞지요.
예. 그렇죠. 뭐 트럼프를 공산주의자라고 이렇게 고발해야죠.
이 사람들이 추종하는 그 반신반인 있잖아요. 박정희 7.4남북 공동성명했거든요.
종북이네.
종북이 아니라 이건 매국노예요. 김일성한테 나라를 바치려고 했던 매국노.
그리고 박근혜는 구구절절 김정일한테 연애편지 쓴 적도 있잖아. 박근혜도
아련해. 박근혜는 뭔 관계였을까?
<laughs>
Platonic love 모르세요?
그건 아니야.
Platonic love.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돼. 박근혜가 어쨌든 간에 박근혜도 종북이고 심지어 이명박도 천안함 사건을 북한이 한 것처럼 해달라고 또 돈을 주려고 했다는 종북이네.
예.
씨.
봉투로 이렇게 쭉. 예, 예.
공손하게.
이분들 굉장히 그 결연한 의지와 함께 일본은 찬양하고 북한은 싫어하는 대표적인 세뇌되어 있는 그런 대표적인 세력인데 정말 일고의 가치도 없지만 정말 이건 너무 저질이지 않아요?
아니 요즘은 그 아베가 또 북한하고 정상회담 한다는데 그러면 아베도 종북이네.
종북이죠.
네. 국민일보에서는 그 기사가 났는데요. 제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성을 보니 윤상은 종북이라고 하는 보수활동가 트윗이 부른 대참사.
아니, 뭐, 그렇게까지 띄워줘요.
대참사. 쟤네들의 그 인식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이거 대참사인 거예요, 정말.
이 사람들은 지금 일종의 좀비 같은 거예요. 좀비. 뭐 돈 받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면 좀비 같은 거죠. 머릿속에 칩 하나가 입력돼 있는데 트럼프도 김정은을 만난다고요. 근데 무슨 성조기 들고 나와갖고 지랄이세요.
아직까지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80년대 만화 영화 있잖아요. 또리 장군 보면 북한 사람들은 머리가 돼지로 돼 있잖아요. 그 팔다리는 있지만 머리가 돼지로 돼 있는 그런 사람으로 등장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윤상 씨하고 현송월 단장이 이제 20일 날 만난답니다. 판문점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간에 어떤 이야기를 하겠죠. 현송월은 이제 정반대 위치가 되는 거죠. 북한에서 공연을 하게끔 준비해주는 역할을 하고 윤상 감독은 이제 이러이러한 라인업으로 공연을 하고 싶은데 어떻겠느냐 또는 이런 공연에는 이러이러한 게 필요하다 이런 식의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조용필 씨가 한국에서 했던 공연을 평양에서 직접 가져가서 한다 그러면요.
예.
깜짝 놀랄걸요.
같이 가시나요?
생각 중에 있는데 제가 방송이 바빠가지고 뭐 혼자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잠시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이명박과 박근혜의 패거리들, 남아있는 찌끄러기들 이야기 좀 할게요. <laughs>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사실 거기에 섞여 있는 거죠. 이런 게 있습니다. 안철수가 정치인으로서의 품성이 정말 나빠요. 제가 느끼긴 그래요. 유승민하고 연대는 없다라고 밝혔었거든요. 대선 때. 안철수의 말이에요, 말. 근데 사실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연대를 하려고 접촉이 있었다? 이게 알려진 사실이 있거든요. 안철수의 시건이고 사실은 의도적인 거짓말일 수도 있고 굉장히 간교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말투는 순진하잖아요. 내가 MB 아파트입니까 하는 그 말투만 순진한데 그런 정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거예요. 홍준표가 한 말입니다.
안철수는 절대 못 나옵니다. 나온다면 한참 떨어지는 3등이지요. 정치적으로 자멸할 겁니다.
제가 출마할까봐 무섭다는 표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똑같아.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근데 굉장히 중요한 함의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홍준표 입장에서는 지금 바른미래당이 일정 정도 지지율을 잠식하는 게 있잖아요. 그게 미미할지라도.
예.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을 죽여놔야 되는 의미에서 별것도 없어 뭐 얘네들이 나와봐야 뭔 소용이 있겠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데 안철수가 답하기를 제가 출마할까봐 무섭다는 표현으로 받아들였다는 말로 끝났다는 거야. 말의 워딩이. 이전에는 지금까지는 자유한국당과 지방선거 연대는 없다라고 계속 선을 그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안철수가 그런 말 표현 없이 내가 출마할까봐 무섭다는 표현으로 받아들였다면서 홍준표의 굉장히 조롱적인 공격을 극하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쪽으로 사실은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아까 말한 바른정당과의 대선 때 연대 없다고 했지만 물밑에서 연대를 시도했었다는 것이 나오는 것처럼 실제로 안철수는 서울시장 후보로 나가면서 이석연도 우리가 방송 나가는 그날 출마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해버렸더만요.
<laughs> 예.
방송이 굉장히 무한하게 만들어지는 거.
예, 예.
방송 들었나요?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안철수의 미미한 변화로 감지되는 게 진짜로 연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지금 추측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러다가 안철수가 인재영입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마지막 인재로 자기 자신을 추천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되네요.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고 봅니다.
셀프 추천. 근데 어차피 후보 단일화 논의는 위에 올라갔어요. 지금 현실적으로. 김성태부터 이렇게 말했거든요. 보수 결집을 위해서 바른미래당과 연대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홍준표는 한편으로는 강하게 나가고 무시전략으로 나가고 실무적인 선에서는 연대하지 않으면 공멸이라는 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 와중에 홍준표가 했던 이야기를 잠깐 곱씹어 보려고 그래요. 이거는 지금 우리 방송에도 그런 이야기 했었죠. 그 지방선거에서 사실상 대구 경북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사실은 전략공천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옛날에 공천했던 이야기를 제가 해줘요. 현역 국회의원일 때 동대문에 내가 지역위원장일 때부터 시작해서 공천에 관련해서 누군가가 와서 돈을 들고 찾아왔는데 바로 탈락시켰다 이렇게. 나는 사실 이 말 못 믿겠거든요. 그 국회 특수활동비 원내대책비도 갖다가 부인 주시는 분 아니에요 이분이. 근데 뭐 자기가 얼마나 깨끗한 사람이라고 20억 주겠다는 사람 집 앞에 새벽부터 찾아왔더니 바로 그날 이 사람 공천 심사에 탈락시켜버렸다고?
에이, 누가 믿어.
좀 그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밀렸겠죠, 순서에서.
그럴 수 있지.
예, 그러니까 탈락시킨 거죠.
이미 공천 내정자가 있는데 뒤늦게 돈을
그러면 30억 낸 사람이 있는데 라고 추정합니다.
이 사람이 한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 사람들은 정치 보복 프레임으로 갔잖아요. 정치 보복이 아니라는 걸 지가 인정하는 워딩이 있어요. 지금 MB 수사하는 것을 보라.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지금은 가족도 못 믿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평생 집사 노릇하던 사람들이 등을 돌렸습니다. 박근혜 수사를 보십시오. 수족처럼 부리던 애들이 등을 돌립니다. 지금 세상에 믿을 만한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잖아. 그러면 이명박의 범죄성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서 밖으로는 정치 보복을 이야기하고 있어.
아니, 내가 범죄를 하는데 주위 사람을 못 믿겠으니까 나 자신만 믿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잖아요.
그 일종의 삶의 진실 같은 거죠. 나 자신을 믿어라. <laughs>
이 얘기는 <laughs> 지금 굉장히 가장 열받아 있는 사람은 김윤옥이 아닐까. 사위도 그렇고 이명박도 그렇고 다 김윤옥이 받은 것만 인정을 했잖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것
그렇네.
중에 부산의 LCT 비리처럼 서울에서도 엄청난 비리가 하나 있었더만요.
예.
파이시티. 그 코스트코 앞에 있는 화물 터미널 있어요. 양재동에. 그 부지에 굉장히 큰 쇼핑몰, 복합 쇼핑몰이 들어오는 그거 관련이죠.
그 비리 구조가 LCT랑 거의 비슷하다는.
네, 비슷하죠.
예.
63빌딩도 시티라고 그러잖아요. 63시티.
예, 예.
규모가 엄청 큰 거예요.
예.
하나의 도시가 형성될 정도로. 근데 거기 인허가 관련해갖고 사실상 처벌받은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왕차관 박영준 정도가 처벌받았는데 그 후로 최근에 그 관련돼서 박영준과 함께 처벌받았던 모 인사는 이명박한테 보고된 사안이다.
박영준. 예.
이명박 관련이 있다. 이명박과 만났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정도의 비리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들어간 돈의 절반만 남았다. 근데 그 날아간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다. 뭐 대략의 의견은 그 정도입니다. 예.
이팔성하고도 연관이 있는데요. 그 이팔성이 우리은행 회장으로 있었을 때 5천억을 불법 대출 받아서 그중 3천억이 어딘가로 사라져버린 사건이었죠.
Oh my god.
예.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승만 때부터 지금까지 북한 빨갱이론에 의해서 잡혀가고 다치고 죽고 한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정권 유지를 위한 목적으로 뭐 옛날에는 종북이라는 표현 안 썼고 친북 이런 표현 많이 썼죠. 친북.
예, 예.
친북 또는 빨갱이 간첩으로 몰아서 지금까지 탄압해오면서 정권을 유지해왔던 자들이 이런 논리대로라면 그냥 트럼프부터 종북이라고 시위를 하십시오. 미국 대사관 앞에 가서 트럼프가 왜 북한 김정은을 만나냐라고 시위를 하면서 트럼프 탄핵을 주장하는 게 맞지요.
예. 그렇죠. 뭐 트럼프를 공산주의자라고 이렇게 고발해야죠.
이 사람들이 추종하는 그 반신반인 있잖아요. 박정희 7.4 남북 공동 성명했거든요.
종북이네.
종북이 아니라 이건 매국노예요. 김일성한테 나라를 바치려고 했던 매국노.
그리고 박근혜는 구구절절 김정일한테 연애편지 쓴 적도 있잖아.
박근혜도
아련해. 박근혜는 뭔 관계였을까?
<laughs>
Platonic love 모르세요?
그건 아니야.
Platonic love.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돼. 박근혜가 어쨌든 간에 박근혜도 종북이고 빅뉴스가 하나 나온 거죠. 4월 초에 평양에서 남쪽 예술단의 공연이 열린다. 작곡가 겸 가수 윤상 씨가 그 단장을 맡았다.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송월 단장의 예술단이 내려와서 공연을 하고 가고 나서 일종의 이제 답방? 그 차원에서 지금 공연이 열리는 건데 일단은 지금 오늘 나온 보도까지를 보면 또 보도가 연속해서 나올 겁니다. 우리 방송 이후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북한에 가는 공연하시는 분들, 가수나 이런 분들이 누구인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어요. 자, 이 와중에 윤상의 종북 논란이 <laughs> 있어가지고 윤상 씨의 종북 논란 이야기 잠깐만 할게요. 논란이라 할 것도 없고 그냥 무식한 것들이 가짜뉴스 퍼뜨린 건데 방자경이라고 중국 분인가요? <laughs> 이름이 왜 이러지? 나라사랑 바른 학부모 실천 모임이라고 하는 분의 트위터에 이렇게 썼어요.
문보궐 정권은
잠깐만요. 문재인 대통령이 보궐 대선으로 당선됐다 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조롱하는 거죠.
네, 문보궐 정권은 반 대한민국 세력들과 한 편을 먹는다. 윤상 씨라면 김일성 찬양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곡한 간첩 윤이상. 5.18 광주 폭동 핵심으로 보상금 받고 월북한 대동고 출신 윤기권. 김일성이 북한에서 만든 5.18 영화의 주인공 윤상원. 이들 중 누구와 가까운 집안입니까?
염병하네 진짜.
일단 윤상 씨의 본명은 이 씨예요. 이윤상이에요. <laughs>
아니 그리고 여기에 나온 그 팩트들이 다 틀렸어요. 팩트가 아닌 완전 이거는 99.999가 아니고 이건 200% 가짜 뉴스예요.
가짜뉴스라는 이름을 붙여주기 좀 부끄러워요. 그냥 헛소리예요, 그냥.
임을 위한 행진곡은 일단 윤이상이 작곡한 게 아니고요. 김종률 씨가 작곡하고 백기완 선생이 작사한 것으로 알려진 그런 노래고요. 일단 틀렸잖아요. 그리고 뒤에 나머지 나와 있는 것도 다 거짓말입니다. 지금 윤상 씨가 예술 감독이 내정이 되니까 윤상 씨를 까기 위해서 뭔가를 들이댔지만 팩트가 맞는 게 단 한 가지도 없는 이런 상태로 지금 그러니까 이런 공연의 단장을 맡으면 종북으로 까버리는 거예요. 정말 비열한 거죠. 예.
근데 이런 식의 윤이상이라던가 뭐 월북한 대동고 출신 윤기권이라던가 이렇게 팩트하고 소설을 적절하게 섞어서 지금 돌아다니는 가짜뉴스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게 이런 데서 나왔다는 게 보여주는 일부분인 것 같아요.
삼지연 악단 공연할 때 마지막에 서현 씨 나왔잖아요. 소녀시대. 예. 이때도 서현도 종북이다 이런 식으로. 얘네들 어떡하면 좋니? 왜냐면은 미국도 지금 북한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하는 트럼프가 있는데 종북이잖아.
종북이네.
뭐 그러면 저 북한 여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저도 종북인가요?
종북이지.
아, 예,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사람들 그냥 평생 북한 싫어하면서 그냥 사세요. 바라지도 않아 뭐가 바뀌기를.
단 미국도 등 돌렸고요. 북한과 만나면 다 종북이야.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거예요, 대안이.
야, 이런 사람들은 진짜 실제로 북한 사람 만나면 그 자리에서 오줌 싸겠네요. 무서워가지고 막.
심지어 이명박도 천안함 사건을 북한이 한 것처럼 해달라고 또 돈을 주려고 했다는 종북이네, 씨.
네. 봉투로 이렇게 쭉. 예, 예.
공손하게.
이분들 굉장히 그 결연한 의지와 함께 일본은 찬양하고 북한은 싫어하는 대표적인 세뇌되어 있는 그런 대표적인 세력인데 정말 일고의 가치도 없지만 정말 이건 너무 저질이지 않아요?
아니 요즘은 그 아베가 또 북한하고 정상회담 한다는데 그러면 아베도 종북이네.
종북이죠.
네. 국민일보에서는 그 기사가 났는데요. 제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성을 보니 윤상은 종북이라고 하는 보수 활동가 트윗이 부른 대참사.
아니, 뭐 그렇게까지 띄워줘요.
대참사. 쟤네들의 그 인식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이거 대참사인 거예요, 정말.
이 사람들은 지금 일종의 좀비 같은 거예요, 좀비. 뭐 돈 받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면 좀비 같은 거죠. 머릿속에 칩 하나가 입력돼 있는데 트럼프도 김정은을 만난다고요. 근데 무슨 성조기 들고 나와갖고 지랄이세요.
아직까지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80년